네, 금요일장 마감됐습니다. 일단 지수부터 한번 보면은요. 일단 코스피는 오늘 외국인 매도가 나왔고 기관은 투신하고 연기금에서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오늘 연기금에서 좀 매수를 조금 해줬고요. 근래 들어서 연기금에서 매수를 좀 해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수가 여기에서 박스 흐름을 만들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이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는 모습이 그나마 나와야지 좀 다행스러운 모습이 되겠는데요. 일단 21선을 지금은 저항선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21선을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 요게 좀 중요하겠고요. 코스닥은 오늘 외국인 기관 양매수가 좀 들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면은 코스닥이 오히려 5일선을 올라탄다면은 좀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만들어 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이 오히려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좀 더 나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단기 매매에서 상승이 쭉 끝까지 이어진 종목은 없는데요. 오늘 그나마 대원화성이 지금 요거는 현대차 미국에서 전기차 생산 그 투자 소식으로 인해 갖고 이슈로 인해서 오늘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 앞에서도 신고가 만들면서 추세는 이어가지 못했지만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오늘 다시 한번 거래대금 터트렸는데 얘는 쉬었다 가는 자리, 그래서 ABC 패턴 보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하던가 오늘 윗꼬리를 다시 한번 양봉으로 만들면서 좋은 상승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지금 대원화성은 계속해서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죠. 지금 수렴 자리에서 계속해서 외국인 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종목을 매매 관점으로 보면은 한 두 번 정도의 매수 기회가 만들어졌었는데요. 자, 지금 수렴 자리들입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가 매수 관점으로 되겠고, 물론 5일선에서 수렴 자리에서도 매수 관점으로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원화성은 기다렸다가 5일선 이탈하고 수렴 나오는 자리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신다면 요런 자리에서 한번 먹고 여기에서 한번 먹고 요렇게 두 번은 깔끔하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줬었고요. 이후에는 계속해서 꼬리가 달리는 모습이고, 중요한 거 항상 말씀드리지만 1분봉에서 22평 이탈하면은 볼 필요가 없는 거죠. 3분봉으로 봐야 되는데 쌍바닥을 만들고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쌍바닥을 전혀 만들지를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뭔가 파고 들어가는 것 같다가 또 빠졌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오늘은 계속해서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고 거래량만 좀 터트려준 모습이 되겠고요.
자, 오늘 오랜만에 종가 매수 한 종목 포착됐습니다. 엑세스바이오고요. 얘도 지금 삽바 플러스 도지예요. 그리고 눌림목 상승이 나왔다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까지 받고 삽바 플러스 도지에서 지금 눌림목 자리에서 종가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손절 가격은 명확하잖아요. 22평 이탈한다면 손절 가격 잡으면 되겠고, 다시 한번 3만원을 돌파해 주는지 여부 우리가 요것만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5일선에 안착돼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3만원 돌파되면서 다시 한번 추세가 만들어지는지 요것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최소한 추세가 만들어진다면 전고점 부분, 그래서 4만원까지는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보유 종목에서 한국내화도 오늘 완전하게 청산이 돼서 지금 보유 종목은 없고 오늘 종가 매수로 엑세스바이오 한 종목 포착이 됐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를 보면은요. 카스가 오늘 상한가 들어갔는데 거래대금을 좀 터트려 놨고요. 서린바이오 어제 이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오후 매매에서는 서린바이오가 매수 관점으로 자리가 좀 좋았습니다. 11시부터 해서 상승이 나오는데 꾸준하게 한 24,000원까지는 계속해서 22평 이탈 안 하고 1분봉에서도 계속해서 수렴 자리에서 매수 관점을 계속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얘는 계속해서 매매 관점으로 봤다면은 점심시간까지는 뭐 충분히 매수 관점도 여러 번 나오고 수익 구간을 충분히 만들어준 종목이 되겠는데요. 일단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좀 기대해 볼 수 있고, 이쪽 섹터에서 뭐 관련주들 좀 이따가 좀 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스타코도 오늘 좋은 상승 나오면서 일단 거래대금 터트려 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는지 여부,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와줬습니다. 그래서 좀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뭐 오늘 상승 나온 거보다 에이프로젠이 지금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에이프로젠 키트는 상승이 나오다 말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거래대금이 지금 터지고 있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하는지 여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도 좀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움직임 보면은 오늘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전고점을 완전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물린 사람이 없는 거죠. 다들 수익 구간이에요. 오늘 산 사람도 손실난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일단 바이오 분위기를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일단 빠졌다가 22평을 지금 회복해주는 여부 요거만 좀 체크해 보면 되겠는데, 제약바이오 섹터가 일단 움직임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좀 상승이 나온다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외국인 기관 오늘 수급이 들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신고가를 만들지, 지금 전고점이 3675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었다 가던 어떻게 했던 간에 5일선 이탈만 안 한다면 다시 한번 거래대금 터질 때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있겠고요. 뭐 같은 섹터에서 캐몬도 앞전에 거래대금 터뜨려 놓고 지금 수렴 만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거래대금 들어온다면 지금 최근에 외국인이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 들어온다면 앞전에 만들었던 고점까지는 충분히 움직임 가능성이 있겠고요. MI텍입니다. 이 종목도 앞에서 거래대금 한번 터뜨려 놨고요. 어제도 뭐 한번 쌌다가 흘렀는데 일단 오늘 어제 해서 오늘 외국인 수급이 좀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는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휴온스 글로벌도 아직까지 완전하게 꺾인 게 아닙니다. 거래대금 터트려 놓은 걸로 봤을 때는 overshooting이 한번 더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셀리드도 제가 말씀드리고 한번 상승이 나오는 척 했다가 지금 음봉인데 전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부 얘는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전갭이 나온다든가 이러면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바이오리더스도 상승 나왔다가 지금 상거래일 빠졌는데 다시 한번 5일선을 되돌리는지 여부. 그리고 좀 전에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있었죠. 그래서 일신바이오 같은 섹터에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신바이오도 지금 거래대금 터트려 놨습니다. 그래서 어제 삿바 오늘 플러스 도지가 되겠죠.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온다면 충분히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헬스케어 섹터에서 인바디입니다. 얘도 지금 상승 나오고 이틀간 지금 수렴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도지, 삿바 플러스 도지. 그래서 5일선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기관에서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되는지 여부. 헬스케어 섹터에서 레이언스라는 종목인데요. 얘도 일단은 22평 회복한 자리에서 수렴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전 고점 다시 한번 돌파되는지, 바텍도 지금 돌파 이후에 수렴 나오고 있고요. 제약바이오에서는 오늘 이연제약이 거래대금이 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밀대형 캔들 만들어 놨는데요. 이런 종목들이 쉬었다 가든가 아니면 다시 한번 강하게 분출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팜젠사이언스 최근에 상승 나왔다가 지금 수렴 자리입니다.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돌아 나가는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환인제약은 최근에 거래대금 좀 터트려 놓고 수렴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부, 그리고 먼저 상승이 나왔던 이슈가 만들어지면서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죠. 삼성제약인데 계속해서 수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면 이제 과열 지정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어쨌든 기관에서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5일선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하나 더 추가하자면 현대바이오인데 얘는 일단 22평 아래인데 어제 오늘 거래대금이 다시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4바 플러스 오늘 도지는 아닌데 하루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오늘 방향을 잡았다가 지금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거래 들어오는지 혹은 시초가가 22평 위에서 출발한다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기존에 우리가 상승 나왔다가 쉬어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 위주로 해갖고 쉬어가는 종목에서 전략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겠고요. 일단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준다면 월요일 우리가 지수가 22평을 돌파하는지 여부, 요게 중요한 자리고, 상대적으로 제약바이오가 움직여준다면 코스닥이 좀 더 강하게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코스피는 멈추더라도 코스닥이 좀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번에 상승 나오는 것도 박스 구간에서 돌파까지는 힘들다고 보면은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에서는 또 한번 이익 실현했다가 이후의 모습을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다음 주에는 또 수요일이 휴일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우리가 주 4일 근무를 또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날이고, 다음 주에 또 대통령이 방미가 있죠. 그래서 어떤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는지, 반도체하고 우리 지금 코로나 백신 생산에 대해서 어떤 결과물을 가지고 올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